내가 다리, 이, 몸이 약한 게 아니고, 아니, 몇 시간을 무대 위에서 떠들고 노래하고 춤추고 해봐요. 안 힘들겠, 안 힘들겠는지 지금. 아따, 매장 하나, 이럴 땐 꼭 매장하지. 하나. 잘 썼어요. 조심, 조심, 그거 자빠진다, 그거. 하. 아이고, 대다, 대. 이제 진짜 다 끝났어요, 그죠? 어. 내 죽일 겁니까? 그만, 이제. 자, 오늘 콘서트 오빠가 돌아왔다 첫 설 공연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 아, 나도 너무 재밌었어요. 이게 날씨도 추운데 아유, 옆에 이렇게 꼿꼿하게 앉아 계셔줘갖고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알았어, 알았어. 몇 번을 얘기하노? 자, 세상에는 우리 여러 스타일의 오빠가 있잖아요, 그죠? 멋있는 오빠, 장난기 많은 오빠, 가끔은 철없는 오빠도 있고요, 그죠? 저는 세 가지 다라고요, 내가. 아닙니다. 저는 여러분 마음속에 기댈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의젓한 어, 영웅이 오빠로 기억되고 싶어요.